여기 작년에 왔는데 여기 학교 이름은 뭐예요? 학교 이름은 까먹었어요. 여기 학교 이름은 성천초등학교, 승천초등학교. 승천은 하늘 위로 올라간다는 말 아니에요? 아, 여기 엘리베이터 타니까 하늘 위로 올라오던데. 오 층까지 날아왔어요. 오늘 영래쌤하고 저하고 뭐 하기로 했어요? 뭐 하기로 했죠? 뭐 하기로 했잖아요. 그러니까 그게 뭔데요? 아, 용래쌤하고 저하고 끝말잇기 하기로 했잖아요. 와, 재밌겠다. 어, 그냥 끝말잇기가 아니라 흡연 예방과 금연에 관련된 끝말잇기 하기로 했잖아요. 네. 그러니까 선생님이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첫 번째 제시어는 금연 교육입니다. 어, 육, 육, 육개장! 흡연 예방과 금연에 관련된 단어를 하라니까 관련되어 있어요. 어떻게 관련되어 있어요? 육개장은 맛있습니다. 무슨 소리예요? 우리 아빠가 담배 맛있다 그랬어요. 친구들 담배 맛있을 수 있나요? 어, 아빠들이 그렇게 말하는 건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. 그런 아빠들한테 정신 차려라. 장으로 끝났네요. 장 제가 해보겠습니다. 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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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미. 어? 담배가 예쁘다고요? 아니, 그 말이 아니고 장미에는 가시가 있어요. 가시가 예쁘다고? 그 말이 아니라 예뻐 보이고 아름다워 보이는 장미에게 가시가 있는 것처럼 담배도 피우면 멋있어 보일 것 같고 더 예뻐 보일 것 같지만 우리의 건강을 해치기 때문에 그거는 결코 예뻐 보이거나 멋있어 보이는 일이 아닐 겁니다. 맞나요? 미로 끝났으니까 내가 하겠습니다. 어, 미, 미, 미역국. 미역국 말하니까 배고프다. 미역국이 왜 나왔어요? 미역국에는 밥을 말아서 먹잖아요.
미역국 왜 그랬지?
네, 밥 말아서 먹으면 맛있죠. 어, 담배는 네, 인생을 말아먹어요.
왜 미역국 왜 그랬지?
어, 담배를 피우면 담배 안에 들어있는 안 좋은 성분들이 우리의 돈도 빼앗아가지만 뭐도 빼앗아간다? 어, 건강이 빼앗긴 인생이 행복하거나 아름다울 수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우리는 담배를 피우면 된다, 안 된다?